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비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벌룬 38마리나 사용을 해가지고 11호를 완파를 했을까요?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봅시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영상을 먼저 보면 좀 재미가 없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정말 원하던 게 있었습니다. 바로 비엠님 10홀 완파 영상 없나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10홀 완파 하는 영상들이 없나 엄청 많은 분들이 갈구를 하셨는데 드디어 드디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네, 그것도 그냥 일반적인 배치는 아닙니다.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일반적인 배치는 아니고 anti-bowler 배치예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이제 9홀 방어타워 수준이긴 한데, 그래도 와, 인페르노 타워는 벌써 3레벨이기 때문에 또 라볼로 완파를 하셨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쉽게 많은 완파가 되진 않았고 또 설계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하셨고, 일단은 골라버를 설계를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범위가 되지 않는 부분들은 네, 미니언과 법사들을 통해서 아주 깔끔하게 길정리를 해주셨고요. 클랜성에서 라바 골렘을 받은 게 조금 인상이 깊네요. 6레벨짜리 골렘을 받았다는 거. 그러고 나서 월부로 지금 9시 벽을 뚫은 저 장소가 정말 조금 기가 막힌 것 같고요. 지금 아처퀸이, 아처퀸 어디 가나요? 아처퀸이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아쉽게도 지금 네, 이쪽에 인페르노 타워를 제거를 할 수가 있었을 텐데, 이쪽에 인페르노 타워 요거 잘만 하면 석궁까지도 이렇게 제거를 할 수 있었던 위치인데, 아쉽게도 그래도 지금 위로 올라가면서 네, 이쪽에 있는 것까지 대공포까지 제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헛구리 형님이 이쪽 인페르노 타워 쪽에다가 네, 5마리 정도의 벌룬을 뿌려줬어요. 이거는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라볼로 완파를 하는데 핵심을 정말 잘 파악하신 것 같아요. 33시 쪽 뭐야? 3시 뭐야? 와, 그래도 다행히 진짜 여러 마리를 뿌리면서, 지금 진짜 다행히 여러 마리를 뿌리면서 네, 여기 지금 내전 타워가 4개가 몰려 있었는데 다행히 다 파괴를 했습니다. 네, 그래도 여기가 지금 대공지뢰도 있었고 대공폭탄도 있었던 위치였는데, 그래도 지금 3시 쪽을 아주 잘 넘어갔고요. 지금 약간 얼음 마법을 뿌렸을 때 봤는데, 얼음 마법 인페르노 타워 위에다가 직접적으로 올렸어요. 그런데 여기 인페르노 타워랑 여기 석궁이랑 같이 얼려줄 수 있거든요.
그거 하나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던 10홀 영상들 제가 올려주고 싶은데 그 영상들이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못 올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이 만들어지면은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요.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비엠TV 구독, 형님들, 아재 형님들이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형님들한테 야, 이런 사람, 이런 놈 있다더라 막 하면서 조금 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11월 완파한 영상을 볼 텐데요. 일단 모든 영상은 다 이제 라벌 영상이긴 한데 먼저 개인 메이커님의 영상과 제 영상을 먼저 보시면서 뭐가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는지 여러분들 보시면 좋겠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처음에 이쪽에다가 지금 벌룬을 지금 봤을 때 5마리 정도를 먼저 뿌렸나요? 5마리를 먼저 뿌리고 클랜성도 함께 하면서 대공포를 제거를 할 수 있을, 아쉽게도 제거는 안 됐고, 여기서 이제 독마법 뿌리면서 미니언으로 클랜성을 잡아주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좋아요. 미니언 한 마리와 이제 독 하나로 클랜성을 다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길정리 부분이 너무 깔끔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아처퀸은 가장 늦게 뿌려졌고요. 아주 벽이 아주 깔끔하게 부서졌죠. 분노 마법 쓰면서 워든도 함께 넣어줬기 때문에 워든 스킬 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아처퀸 클랜성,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거까지 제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빠른 타이밍에 지금 라바를 넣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빠른 타이밍에 라바를 넣어주게 될 경우에는 영웅 파트가 조금 많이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도 있다는 점이 좋고요. 그 다음에 대공포가 파괴가 되기 전에 또 12시 방향에다가 라바를 넣어주면서, 그 다음에 중앙에 지금 네, 복제 마법을 써주면서 네, 오, 독들타워가 한 방에 부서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모여주면서, 그리고 여기서 이거예요. 이게 중요한 건데 지금 이쪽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쪽에 인페르노 타워를 정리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룬들을 남겨줘가지고 이쪽에 한 4마리 정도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이쪽에 4마리 정도만 넣어주고 또 반대쪽에다가 넣을 거 조금 남겨줘가지고 이쪽에다 신속 하나 안 써도 되고, 여기 왜냐면 석궁 자체가 다 제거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뭐 신속 없이도 네, 여기가 한 번에 인페르노 타워랑 선풍기가 모두가 제거되는 부분이고, 빠른 타이밍에 라버를 돌렸기 때문에 지금 벌룬이 영웅들이 아직도 <laughs> 살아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영상을 보면서 조금 느꼈던 게 뭐냐면, 왜 이렇게 벌룬들을 안 넣으실까? 벌룬들이 10마리나 남아있는데 왜 저 위쪽에다 안 뿌리시지? 라고 생각을 했더니 이게 돌돌이 배치였잖아요. 배치를 잠깐 볼게요. 이게 배치를 보면은 이게 돌돌이 배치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중앙에 있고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석궁들이 다 제거가 됐다고 했을 경우에 뭐 이렇게 중앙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안 뿌리고 이쪽에서 간 그 유닛들이 다 이렇게 돌려주게끔 하고, 이쪽에다가 8시에서 이제 벌룬들을 넣어가지고 이쪽을 정리하고 이렇게 몰아쳐가지고 이제 쌈 싸 먹는 듯이 먹듯이 이렇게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은 바로 이제 그 8시 부분에서 벌룬들을 4마리 정도 넣어가지고 임페리온 타워 쪽을 정리를 한다는 거, 그거랑 비슷하게 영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이 영상인데요. 이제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laughs> 완파를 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조금, 여기 석궁들이 진짜 많이 올려있죠. 여기 석궁들이 정말 많이 올려있어가지고 조금 무섭기는, 다행히 여기 석궁이 하나가 지상으로 돼 있긴 한데, 이거는 제가 완파를 한 영상이고 이건 생방송으로 제가 진행을 하는 도중에 완파가 났기 때문에 제가 생방으로 실시간으로 공격하는 영상들을 보여주겠고요. 제가 자막으로 어떠한 설명들을 깨알깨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예요! 네, 옆에 사이드로 넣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죠. 조금 남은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네, 사이드에다 넣어주는 거, 그것도 여러분들이 설계를 하실 때 생각을 해두시면은 조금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그 다음 영상으로는 재진이 형이 13번을 완파를 하셨는데 이것도 정말 깔끔하게 완파를 하셨고, 그 다음에 이것도 어빌리티 형님이 진짜 안타깝게 왜 아처퀸 스킬을 너무 일찍 쓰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여기에서 신속을 이용을 해가지고 대공포 같은 거 정리하는 거, 이런 배치들을 조금 보시면 좋아요. 여기도 솔직히 보시면은 여기도 바로 신속 하나랑 제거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골라벌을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골렘 파트와 영웅 파트를 이용을 해가지고 클랜성이랑 네, 잡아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중앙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약간 모서리 쪽으로, 모서리는 아닌데 모서리 쪽으로 들어가는 게 조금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와, 해골 마법을 여기다 써주면서 네, 아처퀸 조금 살려주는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아처퀸 스킬 남기고 네, 지금 파괴를 해주면서 길 정리가 좀 아주 깔끔하게 됐죠. 그리고 아처퀸이 죽지 않았을 때 지금 라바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처퀸이 계속 살아있는 모습이고, 대전타워까지도 지금 임피리언 타워까지도 딱 때려주는 모습입니다. 또 잘 모여줬고요. 약간은 와, 어디 가냐? <laughs> 할아버지 어디까지 가지? 도대체? <laughs> 할아버지 힘의 마실 가네 진짜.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하나씩 어그로 끌어주는 거 너무 좋죠? 이렇게 하나씩 어그로 끌어줘가지고 다른 유닛들이 뭉쳐있는 유닛들이 공격받지 않게끔 해주면은 이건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좋은 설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해골 트랩에 의해서 벌룬들이 굉장히 죽고 있긴 하지만 와, 봐봐요. 빠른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아처퀸 그 라벌 파트를 진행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영웅들이 살아남는다는 것을 네, 기억하시면은 완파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 영상으로는 린트형, 방금 재진이 형이 완파한 영상인데 여기에서는 네, 골볼 라버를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골볼 라버를 준비를 하셨고 지금 배치가 조금 많이 붙어있죠. 따닥따닥 붙어있기 때문에 약간 살짝만 길 정리를 하고 쑥 들어가면은 또 이런 데가 벽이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이게 또 벽을 뚫기가 쉬워요. 그 다음에 여기 와, 이런 거 제거하는 거, 4마리로 딱 제거하는 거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고, 그러면서 중앙에 독수리 타워, 그 다음에 아처퀸도 같이 몰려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Warden 스킬 아주 빠르게 쓰는 모습이었고요. 왜냐면은 제거할 게 많은데 지금 앞에 쌍잡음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써줘보는 모습이고요. 아, 중앙, 와, 여기에 잡음을 정말 많이 놔뒀네요. 만약에 여기다가 호그라이더 한 마리 넣어놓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잡음이 있었다는 걸 알았다면은 여기다 호그라이더 넣어가지고 먼저 쌍잡음 제거하고 또 그러면서 이제 들어갔을 경우에 중앙에서 Warden 스킬을 썼으면은 훨씬 더 많은 부분들을 제거를 했겠죠. 그러면서 이제 8시 방향에서 라바를 돌려주십니다. 얼음 타이밍으로 한번 애들을 얼려주고요. 신속마법 4개 남아있고, 얼음 타이밍 너무 좋죠 진짜. 와, 얼음이 끝나기 전에 이런 타워를 얼리면서, 그러니까 얼음으로 얼렸던 애들을 얼음이 끝나기 전에 이 벌룬들이나 다른 유닛들이 파괴를 한다면 그거는 정말 얼음을 잘 썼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아직 너무 어려운 게 얼음 타이밍이, 와, 여기 좀 어렵다. 여기 좀 어렵긴 한데 만약 여기 체력이 많이 없었다면 정말 어려운 곳이었을 텐데 다행히도 잘 넘어갔고요. 얼음 타이밍에 대해서 저도 잘은 모르지만은 가장 좋은 거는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이 얼음을 쓴 곳에 그 건물들이 얼려져 있는데 그 건물들이 풀리기 전에 벌룬들이나 다른 유닛들로 그게 파괴가 된다면은 그게 얼음을 정말 잘 쓴 타이밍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맹자도리 형님의 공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맹자도리 형님은 굳이 엄청나게 많은 부분들을 제거할 수 없다면은 점핑을 가져가지 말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점핑을 안 가져가고요. 힐 마법을 지금 가져가신 모습이죠. 골라벌이신데 지금 이거 신속 잘못 썼죠? 두 개 쓴 거 아닌가요? 한 개 쓴 건가요? 한 개 쓴 건가? 한 개 쓰신 것 같고, 벌룬 두 마리로 바로 제거를 한 다음에 네, 바로 뒤에다가 베이비 드래곤을 넣어주면서 네, 바로 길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6시 쪽에도 길 정리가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방향이 보이시죠? 네, 이쪽으로 들어가면 길 정리가 깔끔하게 돼서 bowler들도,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네, 이 바바리안 킹도 딱 들어갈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뭐 재진이 형의 공격이나 방금 이제 지금 이제 맹자 형님의 공격을 보시면요, 좀 기발한 게 뭐냐면은 아처퀸을 생각보다 늦게 넣으시네요. 아처퀸을 조금 생각보다 늦게 넣으신 것 같고, 이런 위치에서 이렇게 여기 길정리가 됐기 때문에 애들이 일자로 쭉 들어가는 모습이고, 그러면서 바로 라바 돌려줍니다. 이제 아처퀸 스킬만 쓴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바로 돌려주면 돼요. 바로 돌려주면은 진짜 깔끔하게 아처퀸도 오래 살아남으면서 조금 더 이제 생각할 부분들이 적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영웅들이 죽기 전에 조금 라바를 시작하는 게 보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보편적인 공격 방법에도 좋은 것 같고, 와, 힐 마법 이렇게 잘 쓸 수가 있습니까 진짜? 힐 마법, 와, 진짜 여러분들이 공격 방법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격 조합, 어떤 사람은 어떤 방식으로 공격을 가는지 이 공격 방법, 공격 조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는 것도 조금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각자마다의 다 공격 스타일이 다 달라요. 그리고 공격 조합, 뭐 볼라벌이라고 할지라도 그 볼라벌에서의 뭐 유닛 조합, 그 다음에 마법 조합이 정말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들이 마음에 들고 아, 이게 나에게 좀 더 맞겠다 싶은 거를 초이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또 유익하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클랜전 하이라이트로 항상 괜찮은 영상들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